여러분 안녕하세요. 약이되는 말, 독이되는 말 박명희입니다. 어느덧 한 해가 다가고 지난 날을 돌이켜보며 새해를 계획해보는 연말이 되었네요. 연말연시가 되면 친구 모임, 가족 모임이 잦아지는데요. 그 중에서도 명절은 연중 손꼽아 기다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부부싸움이 보통 때보다 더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귀성길 차 안에서 유난히 부부싸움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교통체증으로 짜증이 나는 데다 차 안이라 밀폐된 공간에 오랜 시간을 함께 있다 보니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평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이야기들도 말다툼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먼저 잘못된 대화를 들어보시죠. 좁은 차 안에서 아내가 말을 했습니다. 아휴, 허리야. 차가 좁으니까 오래 앉아있는 게 고문이다, 고문. 차는 또 왜 이렇게 막혀? 당신 내 친구 경아 알지? 걔네는 남편이 이번에 승진해서 차도 바꿨대. 우리는 언제쯤 차를 바꿀 수 있을까? 차가 비좁으니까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불편하고. 당신도 돈 좀 많이 벌어올 수 없어? 거참, 조용히 못해? 안 그래도 차가 막혀서 짜증나 죽겠는데. 네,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부부간에 서로를 배려하는 자세가 더욱 요구되죠. 특히 금전 문제나 승진과 같이 민감한 이야기나 다른 집 남편 또는 아내와의 비교, 시댁에 대한 험담, 서로에 대한 섭섭한 감정같이 서로가 들어 그리 유쾌하지 않은 이야기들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최선이죠. 그 대신 텔레비전이나 신문에서 보았던 기사 내용, 해당 전문가의 견해같이 누가 들어도 유익한 객관적인 정보, 그리고 창밖에 펼쳐지는 경관에 대한 추억이나 느낌, 평소에 전하지 못했던 서로에 대한 칭찬이나 고마움 등 무겁지 않은 소재들로 이야기를 이어가는 것이 좋죠. 교통체증으로 짜증이 나는 상황에서는 서로의 이야기에 평소보다 적극적으로 경청해주고 웃어주며 긍정적으로 답해주는 것 역시 기분을 전환시키는 데 활력소가 되죠.
특히 대화 도중에 기분이 상하는 일이 있더라도 상대의 말에 침묵으로 일관한다거나 상대가 무시당한다는 느낌이 들도록 행동하는 것은 절대 금물이죠. 대화 도중에 너무 화가 나서 언성을 높이거나 당장 짚고 넘어가야 하는 심각한 문제라면 다음 휴게소에 들렸을 때 아이들이 듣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이야기할 것을 권합니다. 그럼 바람직한 대화를 들어볼까요? 여보, 운전하느라 힘들지. 다음 휴게소에서 교대할까? 조금만 힘내. 어머니 댁에 도착하면 당신 좋아하는 식혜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근데 어머님이 워낙 요리 솜씨가 좋으셔서 이번 추석 때도 살찔까봐 걱정이야. 당신도 적당히 먹어. 배 나오면 넣지도 못해. <laughs> 허허허, 당신도 참. 네. 하지만 기분 상하는 일이나 따지고 싶은 것이 있더라도 되도록이면 명절 연휴 이후로 보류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왜냐하면 일단 명절 연휴가 끝난 다음 스트레스 상황이 아닌 평온한 상태에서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좋기 때문이죠. 같은 메시지라도 처한 상황에 따라 또 상대가 어떤 마음으로 듣느냐에 따라서 백팔십 도 다른 의미로 받아들여져서 전혀 다른 결과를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을 부부 대화에서도 놓치지 말아야죠. 특히 부부간에는 서로의 성향과 특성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례로 조용히 가는 것을 원하는 남편과 많은 대화를 나누기 원하는 아내는 차 안에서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므로 서로의 성향을 파악해서 사전에 적절히 대처한다면 부부싸움을 반으로 줄일 수 있겠죠. 역지사지, 즉 입장 바꿔 생각해봐 라는 사자 성어도 있듯이 내 남편, 내 아내의 마음을 적절히 읽고 서로를 평소보다 조금씩 더 배려하는 것만이 귀성길 부부싸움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겠네요. 오늘도 말씀 한 절 보죠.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케이씨엔 인터넷 라디오 방송입니다.